하나를 배워보겠습니다. 바로 이제 anchoring이라는 건데요. Anchoring. 여기 이제 앵커 하면은 닻을 내리다 이 말이죠.
네.
배에 닻을 내리다. Anchoring, 닻 내리기 뭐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이거는 하나의 비유적인 메타포적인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배를 항구에 묶어두는 게 닻 내리기죠. 그렇죠? 배가 움직이지 않게끔. 자, 지금 우리가 배우는 anchoring은 어떤 감정, 감정을 어떤 신체 신호에 묶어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엄지손가락을 누를 때마다 뭐 기분이 좋아진다든지, 집게손가락을 누를 때마다 뭐 자신감이 생긴다든지.
아, 이걸 기록하는 거예요?
그렇죠.
기록해 놓는 거예요, 기록.
아, 자, 감정의 스위치를 만드는 거죠.
아,
감정 스위치.
아,
뭐 여기를 누르면 예를 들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른다든지, 뭐 어쨌든 내가 원하는 그 감정을 어떤 신체 신호에 묶어두는 거죠. 닻을 내리는 것처럼.
아,
그러면 이제 원할 때 꺼내 쓸 수가 있죠. 아까 우리 선생님 여기 십오 쪽 해보세요.
네. 네.
아까 이거 보세요. 십오 쪽 할 때 지금 뭐 숨 쉬는 게 편하네요.
네.
오케이. 지금 여기, 여기 앵커를 제가 해놨거든요. 아까.
네.
편안한 걸로.
여기다 편안하게.
어, 아까 어릴 때 그 숨을 잘 쉬었던 그 산, 산에서의 그 느낌을 여기에 제가 앵커 시켰잖아요.
어,
네.
Anchoring. 자, 그래서 치료하는 거 아마 보셨을 거예요. 자, 그런 것처럼 자, 이 anchoring은 어떤 신호에 내가 원하는 감정을 연결시켜서 감정의 스위치를 만드는 겁니다. 감정 스위치.
음,
감정을 원할 때마다 스위치를 누를 때 그 감정을 꺼내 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아요. 우리가 스위치 누르면 불 켜는 것처럼 여기만 누르면 기분이 좋아져.
어, 어,
여기만 누르면, 누르면 자신감 생겨. 여기만 누르면은 숨을 잘 쉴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이러면은 좋겠죠.
네.
그쵸? 그걸 이제 오늘 만들어 보는데, 오늘은 이제 자원 anchoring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하나의 신호에 한 다섯 가지 긍정의 좋은 느낌을 연결시킨다 이 말이죠. 근데 조금 이해를 한번 하고 제가 유도를 할게요.
네.
앵커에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시각적인 앵커도 있고 청각적인 앵커도 있고 뭐 신체 감각적인 또는 후각적 앵커, 다양한 앵커가 있습니다. 자, 시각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제 하트 무늬를 보았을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 하트. 어, 사랑받는 느낌 있죠?
네.
우리가 그 해외 여행을 할 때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봐요. 태극기. 뭐 유럽이나 뭐 인도나 이런 데 태극기가 휘날리는 모습 보면은 느낌이 어떨까요?
음.
자랑스러워.
자랑스러운 느낌이 있겠죠. 뭐 애국심이 그냥 올라오겠죠. 태극기와 함께 애국가가 울려 퍼진다 그러면 느낌이 더 강해질 거예요. 그죠?
네.
울컥하죠?
그렇죠.
예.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눈으로 보는 것 중에 이제 앵커가 이미 돼 있는 게 있죠. 뭐 교회 다니는 분은 십자가를 봤을 때 경건한 느낌이 드는 것, 또는 뭐 불교를 믿는 사람 절에 갔을 때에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절 안에 들어가면 뭐가 상이 있잖아요. 무슨 상이지? 뭐 부처님 상, 뭐 이걸 봤을 때의 어떤 느낌들.
네. 음.
그래서 눈으로 보면서 어떤 감정이 자, 일어난다 이 말이죠. 이건 이제 시각적 앵커.
그 다음 소리에 대한 앵커를 본다면은 뭐 우리 아주 옛날에 우리 이제 뭐 칠십 년대에 태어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벽 여섯 시 되면 어떤 노래가 울려 퍼지냐면은 어, 새마을 운동 노래가 울려 퍼지죠.
어, 저도 모르겠는데. 예, 맞아요.
네.
어, 여섯 시 땡 하면은 그럼 뭐 빗자루 들고 뭐 깽이 들고 나가서 뭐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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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맞
지금도 그런 느낌 아마 느껴질 거예요.
틀면 들, 생각나겠다. 예, 예.
그렇죠. 그런 새마을 운동 노래. 또 우리가 이제 뭐 통기타 노래 들으면서 자랐던 세, 세대들은 긴머리 소녀라는 노래를 아실 거예요.
네.
아,
긴머리 소녀 노래를 들으면 어떻습니까? 뭐 빗소리 들으면 떠오르는 모습, 뭐 이렇게 소녀의 모습이죠.
음. 음. 네.
아, 남자들은 그렇겠다. 우린 아니에요.
자, 빗소리 들으면은 떠오르는 모습이 있어요. <laughs> 어떤 사람 빗소리 들으면은 파전에 막걸리가 생각이 날 수도 있을 거예요.
음.
또 어떤 사람 빗소리 들으면은 커피 향이 느껴지고 커피숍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예.
창문에 빗방울 떨어지는 음,
그렇죠. 뭐 그런 여러 가지 좀 연상이 될 거예요. 그죠? 이게 다 앵커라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신체 감각, 우리 악수할 때 느낌이 있을 것이고 포옹을 할 때도 느낌이 있을 겁니다.
음,
누가 등을 두드려 주, 주었을 때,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을 때, 이게 이미 이제 anchoring이 되어 있죠.
음, 음, 음,
네.
음,
어린 시절부터 우리가 등을 두드려 줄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위로받고,
음,
음. 위로받고 싶을 때.
자, 격려, 격려를 해주는 그런 느낌들.
네.
머리 쓰다듬어 줄 때는 어때요? 뭐 칭찬받았을 때.
네.
음,
칭찬받고 싶을 때.
네, 이런 느낌들이 이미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신호와 연결되어 있는 이 자체는 바로 anchoring이다. 근데 이제 이 anchoring은 어, 우리 뭐 텔레비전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광고, 이 광고도 하나의 anchoring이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화장품 광고 보면은 어때요? 자, <clears throat> 어떤 아주 인기 있는 연예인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음,
연예인 모습을 보여주다가 어느 시점에 특정 화장품을 바르고 있는 또는 뭐
음.
제품들.
그게 anchoring 하는 거구나, 그게.
브랜드, 그렇죠.
음, 음.
아, 아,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화장품을 봤을 때 나도 모르게 누가 떠오르죠?
그 남자가?
그 여자가 떠오르죠.
<laughs> 우린 그 남자가 떠올라요.
음.
<laughs> 그래요?
어, 맞아요.
어,
음.
팔십 년대에 유명한 그 광고 중에 펩시콜라 광고가 있었는데요.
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펩시콜라는 그 당시에 이제 뭐 코카콜라에 비해서 아주 열악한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펩시콜라가 광고를 어떻게 했냐면은 그때 유명한 가수 중에 저기 마이클 잭슨이라는 가수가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자, 마이클 잭슨이 춤을 추는 모습이 나와요.
음,
네.
그러다가 그 다음에 펩시콜라 장면을 보여줘요.
음,
그러면서 이제 펩시콜라가 인기 폭발이 된 거죠.
음.
코카콜라를 내리 누르지는 못했지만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시장 점유율을 따라잡았죠.
음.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마이클 잭슨이 펩시콜라 마시는 장면이 전혀 나오지 않거든요. 그냥 춤추는 모습만 나왔거든.
음.
근데 춤추는 모습하고 펩시콜라가 연결된 거죠. 즉 anchoring이 된 거죠.
네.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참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anchoring은 뭐 비즈니스 광고에도 많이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우리 같은 경우 이제 치유를 할 때 또 이게 많이 연결될 수 있어요.
음.
앞서 이제 우리 유이담 선생님 치료하는 걸 이제 보면은 선생님이 이제 염색약에 대해서 뭐 숨을 잘 못 쉬고 기침이 나고 막 그랬죠.
음,
네.
그러면 이제 제가 뭐 어떤 걸 앵커 시켰냐면은 이제 십 대에 어릴 때에 그 산에 올라가서 숨을 잘 쉬었던 그 순간을 엄지손가락 앵커를 시켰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 anchoring을 한 상태에서 유리상자 안에 안전보호장치를 통해서 어, 그 염색약의 순간으로 내려가서 이제 염색약을 어, 보면서도 숨을 잘 쉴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연결시켰거든요.
음,
그러면서 anchoring을 한 상태에서 염색약을 보는 나와 연결시켰단 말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해서 이제 긍정의 앵커를 통해서 부정의 장면의 문제를 분리를 시키는 거죠. 뭐 이런 것도 다 가능하고, 어쨌든 이 anchoring은 여러모로 아주 유익할 수가 있다. 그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이게 설정할 것인가를 좀 볼게요. 음, 그냥 요거 하나를 잘 보시면 돼요. 우선 과거의 경험을, 긍정적 경험을 생생하게 떠올릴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던 다섯 가지 있죠. 다섯 가지, 다섯 가지 경험을 생생하게 떠올립니다. 충분한 연합이 이루어지고 절정 경험의 순간에 특정한 자극을 적용하면 앵커를 발사한다. 그러니까 충분한 연합이 이루어진다는 의미는 과거의 그 감정이 충분히 느껴질 때, 집중 몰입이 될 때, 저기 클라이막스 장면 제가 생각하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클라이막스 장면에 집중하면 특히나 느낌이 강해지겠죠. 그때 이제 특정한 자극을 적용한다. 특정한 자극이라는 것은 어, 지금까지 사용하지 않았던, 뭐 예를 들어서 엄지손가락을 누른다든지, 또는 손, 손마디를 누른다든지, 또 이렇게 엄지와 집게를 이렇게 연결시킨다든지, 중지와 연결시키는 거, 삼지, 이게 다 가능하죠.
음.
뭐 요거, 어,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돼요.
음, 음,
요거는 근데 과거에 사용하지 않았던 독특한 신호가 돼야 돼요.
음,
음.
이미 주먹을 불 건지는 거는 우리 많이 했죠.
네.
주먹 불 건지면 느낌이 어때요? 힘이 좀 생기죠.
힘이 나요. 힘이 나죠.
음,
왜냐하면 힘이 생길 때마다 주먹을 불 건지었거든.
음,
음.
또는 엄지를 올리는 거, 이런 것도 많이 했죠.
네, 엄지척.
음.
엄지척, 이것도 사진 찍을 때 우리 뭐, 그죠?
그다음에 하트 뭐 이런 거,
뭐 또는 뭐 브이자 이런 것도 많이 했단 말이에요.
뭐 이런 거, 이런 거. 음.
이, 이거는 이미 anchoring이 설정돼 있잖아요.
아,
설정돼 있는 건 우리가 사용하면 안 돼요. 그래서
아,
음.
독특한 신호, 지금까지 사용하지 않은 독특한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뭐 이런 거 누르는 거, 또 손마디 누르는 거, 그것도 아니면 뭐 이렇게 손에 좀 볼록 놓은 여기를 누를 수도 있겠죠.
아. 음, 음, 음.
뭐 근데 독특한데 이건 언제든지 나만이 사용할 수 있는 신호가 돼야 돼요.
예,
음.
너무 이상하면 안 되겠죠.
음,
예를 들어서 물구나무를 쓸 때마다 자신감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물구나무를 항상 쓸 수 있는 건
음.
아, 그렇죠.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건 안 된다는 이야기죠.
음.
음, 가장 좋은 거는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음. 음, 음, 음,
뭐 이런 거.
어, 그러니까.
음. 물론 이런 것도 이제, 이제 요건, 요건 이제 우리가 최면할 때 이걸 이제 앵커로 쓸 수 있거든요.
예.
아, 요거.
최면 걸 때, 자, 앞으로 손가락 퉁기는 소리와 함께 최면에 들어갑니다. 이 소리와 함께 더 깊은 최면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최면 anchoring이 되는
긍정적인 맞다.
음,
거죠. 그 최면할 때도 anchoring을 많이 쓸 수가 있어요.
음, 네.
어,
예를 들어서 목소리 자체도 최면 앵커가 될 수 있죠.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편안하게 깊게 심호흡을 합니다.
네.
목소리를 좀 깔아버리잖아요.
네.
음.
깔아버리는 그 순간 어때요? 그냥 최면
앵커에 걸리는 거야.
그렇게 되는 거죠.
응,
예.
anchoring이 설정되는 거죠.
걸려버리네. 응,
네.
그렇죠. 이제 목소리도 앵커고요. 의자도 앵커가 될 수가 있어요.
음,
이제 이 의자에 앉을 때마다 최면에
음,
음,
들어가도록 유도를 하는 거죠.
음,
저기 갖다 놨네, 저거.
음,
저거는 이미 최면에 걸린다라는 것들이 암시가 되는 거죠.
언니랑 똑같은.
응.
음, 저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앉는 순간에 그냥 편안해지고, 어,
우연 씨가 샀어요.
예, 너무 좋아요.
응,
긴장, 긴장이 완화되고 몸이 릴렉스 되는 거죠.
음, 써봤어요.
응,
그래서 의자도 앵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의자. 뭐 또, 또는 뭐 이런 거 고개를 까딱하는 이런 것도 앵커 될 수 있죠.
음,
눈을 깜빡일 때마다 고개를 까딱 까딱 할 수 있잖아요.
음.
고개 까딱까딱 할 때마다 최면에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음,
그래서 이제 최면을 걸 때도 이 앵커가 참 중요하다. 이걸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신호 이야기 하다 말았는데 신호, 신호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볼까요?
음, 예.
어떤 신호 하시겠습니까? 우리 유이담 선생님. 그거 손목 좋아요.
저는 이거 손목 여기 남자.
우리 조승희 선생님은?
저는 동그라미가 좋아요. 오케이. 이게
음.
빨리 하기 쉽게.
네, 보여주세요. 어떤 신호인지.
저도
무, 무드라 많이 아시잖아요.
이거?
이렇게?
아, 이거?
아니면 전 이거.
아, 저기 우리 유 선생, 유 선생님은
음. 선생님은 이거.
글쎄 잘 아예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지금, 지금 생각하세요. 그러면.
제일 편한 거 이거네요.
같은 비슷한 건데.
어, 어, 중지하세요. 그럼. 오케이.
음.
그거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겁니다.
이게, 응.
예.
음.
아, 이게.
아, 예, 그거 좋아요. 그거.
음, 어.
음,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충분한 연합이 이루어지고 절정 경험의 순간에 이 신호를 발사한다는 겁니다.
음. 예.
그 발사하는 순간이 뭐냐면요. 그렇죠? 기분이 업되어서
음,
예.
한 오 초, 십 초 정도 되는 거죠. 오 초, 십 초.
음, 음,
오 초, 십 초 정도 이 절정의 순간, 순간에 이 신호를 유지를 하고 있으라.
음, 음, 음.
감퇴되는 순간까지 계속 있으면 안 돼요. 절정의 순간에만 이걸 해야 돼요.
예, 예.
오 초에 십 초. 절정의 순간인지 아닌지는 누가 알 수 있죠?
본인.
내가.
내가.
내가 알죠. 그러니까 스스로가 이제 유지를 시켜야
음,
난 지금 약간 절정의 순간이야.
돼요.
음,
지금은 그걸 계속 발사하지 마세요. 아니, 지금 이제 우리 그 지금 신호만 정해놓고 지금 발사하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나서 상태를 변화시킬 거예요. 상태를 변화시킨다는 이야기는 중립의 감정 상태를 만든다.
음,
중립은 어떨 때일까요? 예를 들어서 음, 핸드폰 번호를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해요. 핸드폰 번호를 외울 때는 어떤 순간이냐면 기분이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거죠.
음,
핸드폰 번호는, 그죠? 또는 오늘 날씨가, 아, 오늘 날, 오늘이 며칠이죠? 이렇게 물을 수도 있죠. 뭐 삼월 십구일입니다 라고 하면은 이것도 중립의 상태가 된 거죠.
음,
그렇죠? 이렇게 이제 감정이 중립이 될 수 있는 그런 질문을 던지면 상태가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상태를 불러내는 거죠. 자, 심호흡을 쭉 하면서 anchoring 신호 발사합니다.
음.
이렇게 심호흡 쭉 하면서 눈 감고 발사. 그래, 이렇게 했을 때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아까 손가락, 엄지손가락 눌렀을 때 편안했죠?
네, 편안했어요.
어, 그럼 anchoring이 설정된 거죠.
네.
오케이. 이렇게 이제 anchoring이 설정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상태를 불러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네.
네.
<clears throat> 그럼 지금부터 제가 쭉 유도를 할 테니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좀 전에 이야기했던 다섯 가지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심호흡 하시고요. 눈 감고 편안하게 긴장을 푸세요. 다시 한번 숨을 쭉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숨을 내쉬면서 몸의 긴장을 풉니다. 자, 편안해지면 고개 까딱까딱 하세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좀 전에 발표했던 다섯 가지 내용 중에 첫 번째 긍정의 경험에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자, 머리에 떠오르면 고개 까딱까딱 하세요. 그때가 언제였는지, 어떤 장소에서 어떤 사람들과 어떤 일로 인해서 긍정의 기분을 느꼈는지 몰입합니다. 기분이 좋아지면은 저 기분 절정의 순간으로 가면 고개 까딱까딱 하면서 신호 발사하세요. 스스로 발사하셔야 돼요. 그 절정의 기분을 오 초에서 십 초를 유지를 시킵니다. 심호흡 쭉 하면서 그때의 모습을 밝고 선명하게, 소리도 크게, 느낌도 강하게 자, 연합을 합니다. 몰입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오 초 정도 지나면은 신호를 해제합니다. 해제하세요. 네, 계속 그러고 있으면 안 돼요. 자, 해제. 해제됐으면 고개 까딱까딱 하세요. 이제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험은 언제였을까요? 그때는 어떤 장소에서 어떤 사람들과 함께 어떤 일로 긍정의 기분을 느끼셨나요? 그때 몰입합니다. 또 기분이 좋아지면 고개 까딱까딱 하면서 신호 발사하세요. 또 이미지를 선명하게, 소리도 크게, 느낌도 강하게 연합하시고 신호 그대로 유지합니다. 그리고 이제 해제를 또 하세요. 해제. 한 오 초 지나면 해제를 하시면 됩니다. 좋아, 이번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험은 언제였는가 몰입하세요. 그때가 언제였죠? 어떤 장소에서 어떤 일로 기분이 좋으셨나요? 그 좋은 기분에 몰입할 때 기분이 좋아지면 또 고개 까딱까딱 하면서 신호 발사하세요. 신호 발사. 이미지를 선명한 이미지로 소리도 크게 느낌도 강하게 연합합니다. 그대로 오 초 이상 유지를 하시고요.
이제 해제를 하세요 또. 음, 오케이. 잘하고 계세요. 자, 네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험은 언제였나 이제 눈 감고 또 몰입하세요. 그때가 언제였을까요? 어떤 장소에서 어떤 일로 기분이 좋으셨나요? 자, 좋은 기분에 몰입될 때 고개 까딱까딱 하면서 또 신호 발사합니다. 그 기분을 그대로 유지하세요. 집중 몰입을 합니다. 네, 좋아요. 강한 느낌과 함께 몰입을 하세요. 이제 신호를 해제하시고, 자, 마지막 다섯 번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언제였죠? 어떤 일로 인해서 기분이 좋으셨나요? 또 기분이 좋아지면 고개 까딱까딱 하면서 신호 발사하시고요. 그때 몰입합니다. 그때의 좋은 느낌에 몰입하세요. 선명한 이미지와 소리, 느낌에 연합합니다. 오케이. 거기에 이제 또 해제를 하시고요. 이제 상태 변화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핸드폰 번호를 한번 입으로 소리내어 외워봅니다. 시작.
공일공 사팔구공 삼구사공 팔 공
좋아, 이제 다시 심호흡 쭉 하면서 신호 발사하세요. 앵커링 신호 발사. 그럴 때 좀 전에 그 좋았던 기분이 되살아나는지 확인합니다. 기분이 좋아진다. 고개 까딱까딱 하세요. 오, 잘하고 계시네요. 자, 그거 확인하고 셋만에 눈 뜰게요. 하나, 둘, 셋, 눈 뜨세요. 이걸 치료를 할 때도 미리 설정해 놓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음.
미리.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치료하기 전에 자원을 찾잖아요. 그번에
네네.
음,
자원을 찾아서 이 자원을, 자원 anchoring을 시키는 거죠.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치료하다 보면 과거의 트라우마적인 기억이나
음,
네.
음,
힘들었던 기억에 연합을 할 때 막 빨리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 막
음.
네.
눈물 흘리고 막 너무 힘들어하는 이런 내담자를 만날 수가 있어요.
음.
그때 anchoring을 발사하는 거예요.
음.
분리를 시키면서.
아,
그러면 그 힘든 상황에서 빨리 분리가 되고 벗어날 수가 있다는 거지.
음.
어, 그렇게 해야 돼. 그래서 이걸 지금 한 게 자원 anchoring이라고 그래요. 자원 anchoring.
음,
Anchoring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제 자원 anchoring. 근데 지금은 좋은 걸 같이 다섯 가지 모았는데, 우리가 개인적으로 쓸 때는 뭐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손가락을 다섯 가지 나눠 놓고, 요거는 창의성, 예를 들어서
음.
음,
이거는 집중력,
음.
음,
이거는 자신감, 이거는 뭐 자부심, 이거는 어떤 뭐 목표의식, 뭐 이렇게 어 내가 원하는 감정을 연결시킬 수가 있죠.
음. 음.
어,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을 때, 어, 그냥 이것만 누르는 거죠.
음.
그냥.
음,
집중이 안 될 때 여기를 누르는 거죠.
음, 음,
집중이 커지겠죠.
어, 상의자님이랑 소통 안 될 때. 근데 바로 그냥 너무 내가 멘붕이어서 소통이 안 될 때는 그냥 누르면 되겠는데요?
뭐,
그리고 이제 그 부부간에도 이제 그 사랑의 앵커를 시킬 수가 있는데요.
음,
뭐 이제 anchoring이라 이야기를 하지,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질문해 보는 거죠. 언제 내가 가장 좋았어? 이렇게 묻는 거지.
음,
음.
언제 내가 가장 좋았어?
음, 음.
이렇게 물었을 때 그 좋았던 기억을,
자동, 자동적으로 돌아가게.
자동으로 불러오네요.
응, 응, 응.
어, 어, 그 기억을 저기 이야기를
언제 좋았어?
응, 응,
하겠죠. 어, 근데 그 기분 좋아지는 모습을 보면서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손가락이나 뭘 내가 접촉을 해주는 거죠.
음,
그렇게 앵커를 설정을 해놔요.
네.
그러다가 이제 관계가 좀 틀어지거나 어, 나에 대한 사랑이 좀 식었다 싶을 때 여기를 내가 눌러주는 거죠.
음, 언제 가장 좋았어?
아, 그래, 그렇죠. 그 좋았던 기억에 접근을 시키는 거죠.
음,
그렇게 쓸 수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부부지간에 이제 그런 것도 가능하고, 뭐 애기들한테도 그것도 가능하죠. 우리 자녀들한테.
응, 응,
음. 그래서 이거는 선택하기 나름이다 말씀드립니다. 또 그 우리가 치료를 할 때 이제 붕괴 anchoring이라는 게 있는데요. 음, 예를 들어서 이제 anchoring, 긍정의 앵커를 가지고 안 좋았던 과거의 경험을 이제 치료를 하는 건데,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좌절감, 좌절감의 기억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응, 응.
좌절감의 기억을 여기에 이제 앵커를 시킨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좌절감을. 좌절감 반대가 뭐죠?
자질감,
좌절감 반대는 어떤 뭐 어떤
자신감?
자질감?
자신감이나 성취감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성취감?
네,
응,
자신, 자신감, 성취감을 여기에 연결시키는 거죠.
음, 네,
그럼 여기를 누르면은 좌절감이 느껴지겠죠?
응,
네.
여기를 누르면은 성취감이 느껴지겠죠?
자질, 성취감,
응.
여기를 누르면 좌절감, 성취감. 그걸 동시에 딱 눌러버리는 거지.
음, 음,
동시에. 그러면은, 그러면서 이제, 어, 좌절감을 먼저 손을 떼면서 성취감을 한 오 초 정도 있다가 다시 손을 떼버리잖아요. 그럼 이 좌절감의 기억을 되, 되살려내면은 느낌이 없어져 버려, 느낌이.
오, 난 안 돼, 안 돼. 하지 말아야 돼. 좌절감 너무 커서.
음,
연구시키려 그래.
느낌이 없어져 버린다는 거죠.
음,
아.
좌절감 느낌이 없어져 버린다는 거죠.
네,
이제 붕괴가 된 거지.
음, 네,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이제 붕괴를 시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음.
또, <clears throat> 또 이런 게 가능, 연쇄 anchoring이라는 건데, 이제 예를 들어서, 어, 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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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있죠. 아, 좌절 해보자, 좌절. 좌절, 혼란, 호기심, 자신감. 좌절감은 여기, 혼란감은 여기, 호기심은 여기, 자신감은 여기. 이렇게 시켜서 해볼게요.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여기가 좌절감, 좌절감에서 혼란으로 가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좌절감 손을 떼요. 그러면서 다시 호기심으로 연결시키는 거죠. 한 오 초 있다가 또 혼란에 손을 떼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다시 자신감을 연결시키는 거죠. 또 오 초 정도 있다가 호기심에 손을 떼요.
그러면 이 좌절이 자신감으로 바로 연결됐다는 거죠.
음,
음,
여기를 누르는 순간 자신감 느껴지는 거죠. 처음에는 여기를 누르-, 누르면은 좌절감 느껴졌는데 이해되시나요?
음, 네.
이런 건 이제 연쇄 anchoring이다.
아, 혼란.
그래서 그건 참고로 하세요. 뭐, 뭐 그런 게 있구나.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뭐 많이 쓰진 않으니까 뭐 그냥 그런, 그렇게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anchoring을 이해하면은 뭐 그렇게 응용해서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네, 네,
그럼 한 가지를 더 해보기 이제 탁월성의 원하고 이 anchoring을 쓰면 아주 좋은데 이거는 일어서서 하는 거거든요. 자, 한번 다 일어서 보겠습니다.
네,
자, 자기만의 공간을 좀 가져야 돼요. 한 걸음 정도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갈 수 있도록.
음,
한 걸음, 자, 한 걸음 앞으로 가세요.
음,
한 걸음 뒤로 가세요. 오케이. 이거 눈 감고 해야 됩니다. 눈 감고 한 걸음 앞으로 가세요.
음, 음,
한 걸음 뒤로 가세요. 자, 일단 아직 눈, 눈 뜨시고 지금 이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사전 작업해야 될 게 있어요. 자, 좋아하는 색깔, 두 번째 좋아하는 꽃,
음, 음, 네,
세 번째 좋아하는 노래,
네,
그 다음에 좋아하는 사람, 나를, 나를 격려해주는 사람. 여기까지 됐나요? 그리고 아까 anchoring, 그 상황에 anchoring을 발사해야 돼요. 음.
네.
요, 요까지가 이제 그 원안의 탁월한 에너지를 만드는 자원입니다. 그리고 원 밖으로 나갔을 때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게 한 가지 있는데, 자, 올해 반드시 저 내가 이루고 싶은 아주 중요한 목표 한 가지를 생각합니다. 중요한 목표. 반드시 이루고 싶은 중요한 목표. 자, 여기까지 다 준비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럼 눈 감아주세요. 심호흡하시고 숨을 쭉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편안하게. 다시 한번 숨을 쭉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서 있는 자리 주변에 둥근 원을 상상합니다. 일 미터 정도 둥근 원이 나를 둘러쌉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원 안에 좋아하는 색깔로 색칠을 해주세요. 좋아하는 색깔로 색칠을 합니다. 색칠이 다 되면 고개 까딱까딱 하시고요. 이번에 좋아하는 꽃을 피워줍니다. 꽃이 원 안에 심어지는 거예요. 작은 묘목들이에요. 심호흡을 하면 할수록 꽃이 자란다고 상상합니다. 꽃이 더 크게 자라고 더 크게 자라고 꽃이 더 크게 자랍니다. 꽃이 아주 강한 향긋한 향기를 풍기고 있어요. 향긋한 꽃의 향기가 코속 깊숙이 파고듭니다. 기분이 아주 좋아요. 이때 신나는 노래가 울려 퍼집니다. 신나는 노래, 노래를 크게 듣습니다. 신나는 노래.
자, 이렇게 기분 좋은 상태에서 나를 응원하는 나의 팬클럽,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원 안에 들어와서 나한테 위로와 격려와 용기를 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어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뭐든지 가능해요. 자, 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은 꼭 필요한 사람이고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긍정의 메시지를 나한테 보내고 있습니다. 기분 좋아지죠? 이때 anchoring 발사해보세요. Anchoring 발사! 그럼 기분이 더 좋아질 거예요. 좋습니다. 이제 원 밖으로 걸어 나가면서 anchoring 해제합니다. 자, 원 밖으로 걸어 나가세요. Anchoring 해제하고 신호 해제하세요. 해제. 신호 해제. 어때요? 원 안이 좋아요? 원 밖이 좋아요?
둘 다 좋아요.
자, 원 안이 더 좋죠? 근데 원 안은 좀, 조금 이따 다시 돌아갈 거예요. 이제 원 밖에서 뭘 생각하냐면은 올해 반드시 이루고 싶은 나의 목표 한 가지를 생각합니다. 목표. 자, 이거는 난 반드시 이루고 싶어. 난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 이런 성공을 이루고 싶어. 자, 이루어진 목표를 실제 이루어졌다라고 마음속에 상상합니다. 실제 이루어진 현실처럼. 자, 상상이 되시면 고개 까딱까딱 하세요. 그걸 그대로 상상하면서 원 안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Anchoring 발사하세요. 신호 발사. 이제 그 목표가 완전히 이루어진 현실감이 아주 강하게 느껴져. 자신감도 넘치고 뭐든지 다 가능할 할 수 있다라는 느낌. 자, 이루어졌을 때 그 뿌듯한 자부심과 성취감과, 자, 꽃의 향기, 노랫소리, 또 주변에 좋아하는 사람들의 그 어떤 응원의 메시지. 자, 이런 메시지들이 원하는 목표와 연결되면서 아주 기분 좋은 상태가 됩니다. 뭐든지 가능하다라는 아주 강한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기분 어때요? 너무 좋아지, 좋아지죠?
좋아요.
그 좋은 기분을 느끼면서 이제 눈 뜨세요. 하나, 둘, 셋. 눈 뜨세요.
어, 어, 굉장히 빠르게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하니까요. 그냥 제가 미, 하고 싶었던 게 이제 이미 이루어져 갖고 이 그 다음 단계까지 막 돌아가요.
네.
이게 성공한 게 아니라 성공해서가 아니라 바빠서 움직이는 것까지 그 후의 일까지 막 그게
음, 음,
음.
연관이 같이 쫙 연결이 되는데요.
음.
음, 오케이. 잘 되셨네. 우리 최원 선생님.
저도 이미 일어난 일처럼 느껴졌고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요.
음.
진짜 엔엘피 너무 잘 맞네.
이 일에 대해.
<laughs> 음.
<laughs> 어, 참.
네, 진짜 행복했어요.
음.
저를 안 만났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어.
제가 사십삼 년을 기다렸었는데.
예.
네.
사십삼 년을 기다려.
오컬트를, 오컬트로 공부를 계속 하고 있었어요. 일 년 전서부터.
음, 네.
네.
그러니까 빨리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렇네요. 아유.
예.
우리 조성희 선생님은요?
음.
아, 뭐 저도 해오던 거 하- 그냥 하는 것 같고, 예.
예.
작동되는지 두고 보면 알 것 같은데 이미 뭐 기분은 좋습니다.
예.
네. 때가 되어서 다 만난 거네요. 예, 유 선생님요?
아, 저 진짜 좋아요.
예.
음, 그냥 그 스펙트럼이 넓어가지고 좌절도 크고 이것도 커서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성격
음.
음.
자체가 그렇거든요.
음.
네네.
근데 앵커 딱 걸었잖아요.
네.
예.
이걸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확 떨어졌을 때 딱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오, 맞아요.
네.
예, 저한테 되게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자원 앵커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자원, 그 자원을 끌어낼 수 있는 앵커.
이게, 이게 실제적으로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저한테는.
네.
음.
특히 감정이 up down이 좀 심한, 심한 분들, 이런 분들은 anchoring을 활용하면 아주 도움이
예, 예, 예.
음.
됩니다.
음, 음.
자, 다운됐을 때 anchoring 설정해서 해버리면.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 중요해.
자.